네, 안녕하세요. 빨간직구입니다. 위니아에이드죠. 네, 증권발행 실적 보고서가 공시가 됐습니다. 기관들도 청약을 하는데 확약은 못하겠고, 네, 우리 사주 26만 8,304주였는데, 네, 실권이 발생했죠. 한 10만 주 정도 발생했고요. 그 물량이 기관 투자자 물량의 10만 주가 넘어갔고요. 처음에 비율이 5%인데 3% 줄었고 배정이 네, 65%에서 66.97%로 늘었죠. 일반 투자자는 30% 그대로고요. 네, 기관 투자자 네, 확약 현황을 보면요. 네, 이게 미확약이죠. 96.98%가 네, 미확약이고, 네, 확약이 일부 한 3% 정도 네, 있고요. 뭐 대부분의 물량은 얼마 안 되지만 운영사에서 네, 확약을 조금 한 건데, 기관도 의심스러운 거죠, 사실. 네, 신한에서도 네, 최소 균등을 네, 100주씩 받았고, 네, 총주식수 1540만 주, 공모가 16,200원이면 시가총액이 2,500억 정도 되고요. 일반 배정, 기관 배정, 우리 사주 일부 실권이 났고요. 40% 정도. 의무 보유 확약 수량은 10만 8천 주 정도 되고요. 기관 미확약은 96.98%, 확약은 3.02%. 구주주 물량이 2만 몇천 주가 좀 있었고요. 거기다가 네, 일반 배정, 기관 배정 합치고 거기서 네, 기관 의무 확약 수량을 빼면은 네, 501만 7,580주가 나오고 금액은 812억 정도 됩니다. 네, 유통 가능 비율은 32.58%고요. 확약이 워낙 안 잡혔기 때문에 네, 빨조비 수치도 굉장히 낮아졌죠. 의외로 수요예측 결과가 좀 높게 나오는 바람에 공모가가 밴드 상단에 결정이 됐고, 기관은 수요예측을 좋게 해놓고는 네, 확약을 잡지 않아가지고 네, 조금 이상한 상황이 됐죠. 저는 30주 정도 배정을 받았고요. 어차피 뭐 청약 받았으니까 잘 매도를 해야겠죠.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